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자녀를 위한 행복나무연구소 임혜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엄마와 아빠의 양육관이 달라서 우리 아이가 기회적인 아이가 되지 않나 하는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엄마와 아빠와 양육관이 같으면 가장 좋겠지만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은요, 양육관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엄마는 어, 내가 악역은 내가 다 하는데 어, 왜 아빠는 좋은 역할만 하고, 내가 힘든 거 다 하는데 아빠는 짠 나타나가지고는 아유 그래 그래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 우리 아이가 너무 기회적인 아이가 되지 않을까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우리 아이에게 문제 행동으로 나타나는 건 아닐까? 어, 이 사람은 만만하다고 이렇게 함부로 하고, 이 사람은 무서우니까 이럴 때는 이런 태도를 보이고, 이게 우리 아이한테 분명히 안 좋을 텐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고민을 하시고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부모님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모의 양육관이 다르면 달라도 될까요? 안 될까요? 정답은 됩니다. 네, 왜 그러냐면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네, 그러면 우리 아이가 기회적인 아이로 될까요? 엄마는 무서워. 아빠는 뭐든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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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 그러면 우리 아이가 기회적인 아이로 변할까요? 네, 아닙니다. 네, 이제 풀어서, 대화를 풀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엄마 같은 경우는 아이한테 편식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야채도 먹어, 김치를 먹어야 힘이 세지고, 콩나물도 먹어봐, 뭐 골고루 먹어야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아빠 같은 경우에는 아유 먹기 싫은 거는 안 먹어도 돼. 크면 자기가 먹고 싶으면 다 먹게 돼. 뭘 그렇게 그거를 안 먹는다고 자꾸만 강요하고 뭐라고 해? 아이고 먹지 마, 먹지 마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작은 식습관에서부터요, 부모의 이렇게 양육관이 다른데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네, 첫 번째는요, 네, 부모의 양육관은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견이 다른 것처럼요. 똑같은 우리가 고양이를 보고요, 어떤 사람은 어, 고양이 너무 귀엽고 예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 고양이를 조금 싫어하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고양이만 보면 저는 무섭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렇게 양육관은 부부가 달라도 됩니다. 하지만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뭐냐면요, 이런 아빠 있습니다. 어떤 날은요, 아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이렇게 얘기해 놓고요, 어떤 날은요, 어? 너 그렇게 먹기 싫다고 안 먹고 그래 되겠어? 하면서 이렇게 아빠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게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고요. 일관되게 아 뭐 먹어야 돼. 일관되게 그냥 너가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돼. 이렇게 부부의 양육관이 다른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근데 엄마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죠. 어, 부부의 양육관은 꼭 같아야 된다. 의견은 꼭 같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생각에서 조금 벗어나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엄마들이 또 이런 의문을 가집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요, 자기 분리할 때는요, 아빠한테 가고, 네, 또 이럴 때는 엄마한테 오고, 이러면 우리 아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닌가요? 네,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 어떨 때는 이 사람이 좋고 어떨 때는 이게 좋고 이렇게 하지만은요, 어, 그것 또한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이들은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뭐만 확실하다면, 부모의 양육관의 일관성만 확실하다면요, 아이가 필요할 때는 엄마한테 가고 어떨 때는 아빠한테 이야기하고 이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게 일관돼서 하면 더 좋겠지만요, 부모의 양육관이 같고 그게 일관되면 가장 좋겠지만요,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는요, 양육관이 서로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아이가 이럴 땐 아빠한테, 이럴 땐 엄마한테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 아이가 계속 가지는 않습니다. 아이들도 다 알거든요. 아, 엄마가 나한테 저렇게 말하는 거는 내 건강을 위해서 저렇게 말하는 거야. 엄마가 내가 공부하기 싫대, 엄마가 공부해라 막 이렇게 하는 거는 그래도 내가 공부를 잘하게 하기 위해서 엄마가 저렇게 말하는 거야. 이거를 아이들은 알기 때문에요. 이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아이가 자기 편한 대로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는 오해라는 거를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더 큰 문제가 양육관이 다르면요, 부부들은 싸웁니다. 누구 때문에요? 아이를 중심에 두고요. 어, 그렇게 먹고 싶은 거 다 먹게 하면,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먹게 하면 안 되잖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그럼 아이가 그 얘기를 듣게 되겠죠. 어, 나 때문에 엄마 아빠가 자꾸만 싸우네, 이렇게 생각하게 되겠죠. 저희 같은 경우에도 아이가, 저는 어, 아이를 학원을 뭐 한 두세 개 정도를 보냈는데, 어, 또 아빠 생각에는 아유, 아이들을 뭘 그렇게 학원을 보내, 학교만 보내면 되지. 이게 되게 심한 양육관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문제로 제가 싸웠거든요. 이때의 가장 큰 문제가 아이에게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뭐냐면요, 내가 공부를 못해서 엄마랑 아빠랑 싸우네.
어? 저렇게 큰 소리 내고 싸우다가 어쩌면 엄마와 아빠가 어, 정말 큰 싸움이 일어날지도 몰라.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내가 공부를 못해서. 그게 아닌데. 네, 그러기 때문에요. 양육관이 다를 수 있다는 걸 서로 인정을 해주고요. 서로의 양육관을 좀 존중해주면 어떨까요? 왜 나는 맞고 아빠는 틀리고 아빠는 맞고 엄마는 틀리고 이렇게 절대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양육관은 다른 거야. 우리가 누구는 고양이를 좋아하고 누구는 고양이를 싫어하고 누구는 고양이를 보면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양육관은 다를 수 있지만 그걸로 싸우지 않는다고 상대방의 양육관을 비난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의 부모님들이 양육관이 다르면 상대방의 양육관을 비난하더라고요. 아니면 싸우게 되더라고요. 이건 아이한테 치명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네, 다음은 세 번째는요. 네, 우리가 양육관이 다를 때도 부모가 보여주는 겁니다. 자, 우리 어떤 문제가 생길 때는요, 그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을 아이에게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부모가 타협과 대화를 통해서요, 서로의 틀린 양육관을 조절하는 거를 아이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네, 어, 이제 뭐 이렇게 서로 틀린데 학원을 내 생각에는 그래도 요즘 아이들이 다 다니는데 그래도 한 두세 개 정도는 보내야 될 것 같아. 근데 아빠는 학교에서만 다 다니면 되지, 애 스트레스 받게 그냥 책이나 읽으면 되지 뭐 하려고 학원을 보내? 이렇다면 둘의 의견을 서로 인정한다. 어, 아빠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게 아빠의 양육관입니다. 엄마의 양육관은 뭐예요? 그래도 아이가 학원을 좀 다녀서 조금 보충도 하고 또 예습도 하고 이렇게 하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양육관입니다. 그래서 둘이 대화를 통해서요. 아이는 누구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엄마의 소유물, 아빠의 소유물이 아니기 때문에요. 둘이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그러면 우선은 어, 하나 정도를 우리가 어, 한번 보내보자. 아니면 주말에 가는 거 하나를 더해서 우리가 두 개를 뭐 이렇게 하자. 하나는 매일매일 가는 거 하나, 주말에 뭐 놀이하는 그런 학원 같은 걸 하나 더 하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보내는 건 괜찮지 않냐. 이렇게 해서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양육관을 어, 타협하는 겁니다. 이런 타협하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도 아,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싸우는 게 아니라 내가 맞아, 니는 틀렸어, 너는 도대체 왜 그래, 아빠가 돼가지고 그게 뭐야, 이게 아니라요. 저렇게 타협하는 거를 아이가 배우게 되는 거죠. 굉장히 좋은 효과입니다. 네, 그래서 세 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것들은 좀 필요가 없으면 안 해야 되는 행동인데요. 우리가 싸우다 보면 어떤 행동을 하냐면요. 네 거 내 거라는 말을 합니다. 네 편 내 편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엄마들이 이 얘기 많이 하거든요. 아, 잔소리 내가 많이 하니까 아이가 아빠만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래가지고는 뭐 놀 때, 뭐 할 때는 아빠한테만 막 가고, 꼭 엄마가 약간 소외되는 느낌, 엄마가 약간 왕따 당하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든다고 되게 속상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이는요, 네 편 내 편 없습니다. 또 아이가 우리가 크면서 이럴 때도 있잖아요. 어릴 때는 또 아빠가 좋다가도 조금 더 크니까 또 엄마가 좋다, 좋기도 하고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이런 거를 엄마들이 너무 아이의 사랑에 대해서 네 편 내 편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이가 아빠를 좀 더 좋아하면 뭐 어때요? 엄마를 좀 더 또 <clears throat> 뭐 엄마한테 조금 불편한 얘기를 좀 숨기고 아빠한테 좀 더 얘기를 하면 뭐 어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은 이렇지 않으세요? 엄마가 싫은 소리 많이 하니까요. 놀 때는 아빠 좋다고 잘 놀습니다. 그런데요, 아이들은 본능적으로요, 아프면 누구한테 오죠? 엄마한테 오잖아요. 그 말은 뭐예요? 내가 힘들 때 나를 지지해주고 나를 사랑으로 따뜻하게 안아주는 사람은 누구다? 엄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우리가 뭐 놀 때는 아빠하고 놀 수도 있고 친구하고도 놀 수도 있고 누구하고 다 놀 수 있어요. 근데 아플 때 우리가 어, 나와 정서적인 교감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 내가 사랑하지 않은 사람한테 우리 아플 때 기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신나고 즐거울 때는 아빠하고 놀고, 어, 또 다를 때는 아이가 힘들고 어, 아플 때는 엄마한테 온다. 이거를 또 거꾸로 해석하는 엄마가 있습니다. 막 그거를 아이한테 약간 협박처럼 말하는 엄마가 있습니다. 너는 야, 너 놀 때 뭐 좋을 때는 맨날 아빠하고 놀더만 봐라. 아프고 뭐 힘드니까 맨날 엄마한테만 오대. 어? 이렇게 엄마가 애 수준하고 똑같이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아, 우리 아이가 아빠랑가 저렇게 잘 노니까 참 좋네. 우리 아이가 아빠를 자기 편이라고 생각하니까 참 좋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엄마의 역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음, 양육관은 우리가 다르고요. 다름을 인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아이를 키우는 매 순간을 아빠와 우리가 아이의 문제에 대해서만 자꾸 이야기하시지 마시고요. 아이가 어, 멋지게 성장해가는 거, 아이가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거에 대해서 부부가 이렇게 행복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요, 부부의 대화 중에서도요, 아이의 문제에 대해서만 서로 이야기를 하거나 비난하거나 싸우거나 네가 잘했니 잘못했니 어, 그렇게 하니까 애 버릇이 나빠지지 어쩌지, 뭐 이렇게 이런 일로 우리가 부정적인 거를 굉장히 대화를 많이 나누게 되는데요. 그게 아이를 위한 바른 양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아니라요. 아이에 대해서 좋은 부분, 긍정적인 부분, 달라지는 부분에 대해서 부부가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의 양육관을 토론하는 거, 이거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도 앞으로 제가 이야기해 줬던 방법으로 어, 부부의 양육관이 다를 때 이거로 인해서 우리 아이가 문제행동이 생기지 않을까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세상에 건강하고 행복한 우리 아이가 있다면 부모는 뭘 더 바랄 수 있을까요? 뭐 엄마를 조금 더 좋아한다고 아빠를 조금 더 좋아한다고 그게 문제가 될까요? 네, 그래서 관점을 조금만 바꿔보면은요, 어, 모든 것들이 감사하고 행복한 또 순간으로 어, 여겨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요, 어, 우리 아이 어, 부모의 양육관으로 뭐 나쁜 습관이 들지 않을까, 나쁜 버릇이 되지 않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